프리우스 풀체인지 모델 전시됐고요. 전시장 관람하러 오시면은 이제 그냥 구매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엑스엘이랑 엘이 두 가지로 나오고, 이거는 엑스엘이 풀옵션 모델이고요. 자세히 보시면 요런 헤드라이트 요 앞부분이 날개 형상처럼 이렇게 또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요. 차가 많이 깔려 있어서 굉장히 또 스포티해 보이고요. 어, 스포츠카로 이제 수프라가 있지만 수프라보다 시트 포지션이 더 낮아요. 그래서 스포티함의 이제 끝을 또 보실 수가 있고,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만족도도 높고 되게 또 다른 모델이랑 틀리게 좀 사이버틱한 느낌이 있죠. 이건 이제 풀옵션 모델이라서 ambient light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이제 뭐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. 통풍 시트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통풍 시트 들어가 있죠. 보시면 수프라보다 진짜 시트 포지션이 더 낮, 낮아요. 타보시면 수프라만, 아, 수프라만큼 시트 포지션이 낮아요. 수프라보다 뭐 낮게 좀 느껴질 수도 있는데 수프라만큼이나 이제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또 낮습니다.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도 다른 모델보다 좀 작고요. 그래서 조향하기도 편하고, 요거는 또 렉서스에 들어가는 변속기도 적용되어 있어서 되게 또 그립감도 좋고요. 요 실내 등도 굉장히 또 크라운에 들어가는 건데 되게 또 세련됐고요. 예전에는 좀 낭창낭창한 느낌은 있었지만 지금 딱 보시면은 문 닫히는 거 보세요. 닫히는 것도 굉장히 또 탄탄하죠. 이 버튼이 뭐냐면 이제 차 방전이 났을 때 이걸 누르고 이렇게 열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버튼이 있는 거고요. 뒷좌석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여유로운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. 또 열고 이렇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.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. 뒷좌석에는 뭐 열선 시트 당연히 없고요. 뒤에서 보는 이렇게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죠.
이 부분이 올라와 있는 건 아무래도 헤드룸을 좀 보완하기 위한 부분이지 않았나. 그렇게 사이드를 보시면 이 부분이 또 움푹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 차 디자인 이곳저곳에서 좀 aerodynamics한 느낌을 느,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. 이 부분 많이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차도 옆모습 보셨다시피 굉장히 또 깔려있고, 이런 헤드라이트 부분도 날개 형상이고, 뒷모습도 보시면 또 굉장히 또 멋있고요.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은 이전 모델 대비해서 좀 좁아 보이긴 하지만 지금 뭐 충전, 배터리 충전하고 있는 중이라서 숨어있는 공간까지 합하면 이제 뒷좌석 공간도 굉-, 야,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다고 보시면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요거 풀옵션 모델은 이제 뭐 사천만 원이 넘어갈 것 같고요. 풀옵션 아닌 거는 뭐 사천만 원이 안 되는, 안 되게 나올 것 같고, 아직 뭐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그냥 전시장 방문하셔서 현장으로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아무래도 방문하셔서 관람하시고 이제 바로 계약하시는 게, 뭐 이게 가격이 뭐 사천만 원이 뭐 넘어서 안 좋네라기 생각하시기보다 이 정도의 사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라고 한-, 뭐 넘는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주, 주고 구매할 값어치가 있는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필러 보시면 엄청나게 누워있죠. 거의 뭐 슈퍼카급 정도로 이렇게 누워있는 차는 이 프리우스가 처음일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프리우스만큼 이렇게 A필러가 누워있는 차는 뭐 아마 없을 거예요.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그냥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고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 딱 보는 순간 그냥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고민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딱 꽂히는 차입니다, 이 프리우스가. 요것도 이제 뭐 전화 주시면 출고 뭐 빨리 해드릴 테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 프리우스. 그냥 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